LIG 넥스원 중어뢰 범상어 최초 양산 873.5억 원 규모. 수중 무기 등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방산업체 LIG 넥스원이 873억 5천만 원 규모의 중어뢰 범상어 최초 양산 계약을 방위사업청과 체결했다. LIG 넥스원 13일 공시를 통해 중어뢰 2 최초 양산에 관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을 밝혔다. 이번 계약 금액은 LIG 넥스원의 2018년 매출액 1조 4,775억 원의 약 5.91%에 이르는 물량이다. 이번 계약의 기간은 이날부터 오는 2022년 12월 20일까지로 약 2년 9개월이다. 앞서 방위사업청은 지난 1월 LIG 넥스원이 개발에 참여한 유도무기 중어뢰 2 최초 양산 계획을 심의 의결했다. 중어뢰 2 총 양산 규모는 2019년부터 2031년까지 약 6,600억 원이다. 중어뢰 2는 국산 중어뢰, 백상어와 경어뢰, 청상어, 장거리 대잠어뢰, 홍상어에 이어 LIG 넥스원이 개발한 차기 중어뢰다. 장보고 2급 1800T급과 장보고 3급 3000T급 잠수함에 탑재돼 적 함정과 잠수함을 공격할 무기로 손꼽힌다. LIG 넥스원은 지난해 10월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MADEX 2019에 참가해 중어뢰 2등 정밀 타격 무기를 공개했다. LIG 넥스원은 2017년 행사에서 타이거샤크라는 이름으로 전시했다. 당시 제원은 비밀로 붙였지만 외신들은 중어뢰 2가 백상어보다 성능이 더 뛰어날 것으로 추정하고 공개된 정보를 근거로 속도가 시속 35노트 이상, 사거리 30km 이상인 것으로 추정했다. 양산되는 차기 중어뢰는 이와 대등하거나 그 이상의 능력을 갖출 것으로 추정된다. 장보고 3 잠수함 용인 중어뢰 2는 유선 유도 방식의 어뢰다. 유선 유도 방식은 어뢰와 잠수함 간 유선으로 연결해 전투체계를 통해 어뢰의 침로, 속력, 심도 등을 조종해서 목표하는 표적으로 직접 유도하는 것을 말한다. 적기만 대응과 항적 추적 능력을 보유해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국내 수중환경에 최적화돼 있어 잠수함 작전 대응력을 높일 수 있다. 수상함과 잠수함에 대한 대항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고 원거리나 깊은 바다에 있는 적 수상함과 잠수함 공격이 가능해 우리 잠수함의 생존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LIG 넥스원은 기대하고 있다. LIG 넥스원은 지난해 12월 소나체계 공급 훈련기 양산 물품 공급, 지대공 미사일 LSAM 체계 개발 체계 종합 시제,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해궁 양산, 보병용 중거리 유도무기 현궁 양산 등 공시 기준으로 총 8,582억 규모의 수주계약을 체결해 유튜브 채널 24H 밀리터리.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스팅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를 꾹 눌러주세요.